감사합니다. 유진 씨, 많이 드세요. 아, 어디. 뜨거워. 물. 뜨거워. 아. 미안합니다. 유진 씨, 왜 안 먹어요? 맛없어요? 무슨 일이 있나? 아니 뭐 아까 통화하는데 누구랑 그렇게 막 욕을 하길래. 부장님이에요? 아이고, 부장님도 진짜. 아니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 우리 회사에. 아니 부장님도 어련히 사원을 뽑아놨으면 좀 책임을 주고 맡겨야지. 믿음을 주고. 어른이 돼가지고 막 이제 막 들어온 신입한테 그렇게 막 쥐잡듯이 잡는 이유가 뭔지 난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다니까. 힘내요. 밥 먹고. 사람은 밥심. 아니 근데 유진 씨 원래 그렇게 욕을 잘해요? 아니 나 아까 봤는데 우리 유진 씨가 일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이 입담도 막 살아있더라고. 아니 난 정말 처음 들어보는 욕이 막 여기서도 튀어나오고 저기서도 튀어나오고 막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일로 갔다 막 이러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니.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건 아닌데. 미안합니다. 예, 뭐 유진 씨도 맛있게 드세요. 친해지자고 말한 거였는데 말도 제대로 못하고. 아, 저요? 저 요새 뭐 욕을 좀 안 하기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. 에휴, 그러고 있어요. 멋있긴요. 그냥 뭐 다 노력하면서 사는 거죠. 아이 씨발 존나 뜨겁네 진짜. 실수. 죄송합니다.